자, 가보겠습니다. 해석부터 어, 단어, 그래서 어법까지 가는 걸 목표치로 가집시다. Hunting can explain how humans developed reciprocal uh, altruism and social exchange. 자, 단어 딱 보이죠? 자, reciprocal. 자, 상호 간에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상호 호혜 뭐 상관없어요. 상호 간에 한 번만 더 altruism. 이타주의. 반대말 하나 써드릴게요. 반대말은 이렇게 불러요. selfish. 들어본 적 있죠? 이건 뭐겠어요? 이기적인 거예요. 그죠? 어, 이기적인 거 반대가 이타적인 거야. 다른 사람들 생각해 주는 거. 됐습니까? 자, 해석 갑시다. 자, 우리 사냥이라는 것은 말이에요. 사냥, 오늘 주인공이 사냥인가 봐요. 사냥. 자, 영어는 흑백 논리라 해서 좋은 거래 나쁜 거야. 무조건입니다. 오케이, 재현아. 자, 우리 사냥은요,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됐어. 자, 뭘 설명해 줄 수 있답니까? 목적어 자리에 다시 한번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죠? 이런 거 우리가 뭐라 부른다고요? 간접 의문문 이렇게 부른다고. 뭘 설명해 줬어? 어떻게 인간이 발전시켜 왔는가? 무엇을? 자, 목적어 일 번 and 다음에 목적어 이 번 똑같은 거야. 내가 만약에 이거 모의고사 봤잖아. 앞에 거에 해석도 안 했어. 근데 지금은 어, 내신이니까 하자. 상호간의 이타주의, 서로서로 도와주는 거랑 자, 사회적인 교환을 발전시켜줬대. 그럼 봐요. 자, 상호간에 서로 도와주고 서로서로에게 교환해줘요. 나쁜 일이에요? 좋은 일이에요? 그래요, 좋은 일이에요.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쉽게 알겠지? 자, 십이 강의 칠 번의 주제, 사냥 인간에게 좋다. 끝! 지나가야 된다고. 오케이, 좋습니다. 자, humans seem to be unique among primates in showing extensive reciprocal relationship that can last years, decades, or a lifetime. 다시 한번 단어 세 개만 보고 가요. 저랑 했던 거예요. unique 뭐랑 똑같다 했어요? special. 모르는 것만 쓰세요. 아는 거 쓰지 마세요. 자, 다시 갈게요. 어디 갔습니까? Primate. 우리도 primate이에요. 뭐라고 불렀어요? 영장류. 이렇게 불렀어요. 됐습니까? 자, 이거 저번 주에 했던 거예요. Decade. Annual은 일 년, century는 백 년, decade는 몇 년? 십 년. 뒤에 S자 있으면 수십 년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해석하면서 가봅시다. 자, 인간들이라는 것은까지 주어, seem to 다음 동사 원형이에요. 그죠? 이렇게. 자, 보입니다. 뭐 어떻게 보입니까? 굉장히 unique. 자, 독특하게 보입니다. Among은 전치사예요. 어디 사이에서? 영장류들 사이에서. 다시 한번 in도 전치사예요. 뭐 하면서? 보여주면서. 자, 어, 뭘 보여줍니까? Extensive, 굉장히 확장적인, 넓은 이런 뜻이에요. 그죠? 자, 확장적인 이런 어, 상호적인 관계를 보여준답니다. 뭘 보여준다고요? 상호적인 넓은 관계를 보여준대요. 스르륵. 얘를 선행사로 잡았네요. 자, 이 상호적인 관계는 말이야. That 요 뒤로 갑시다. 뒤에 가니까 뭐 있어요? can last라는 동사 있어요. last는 무슨 뜻이었어요? 지속하다라는 뜻이었어요. 그죠?
자, 그러니까 앞에 뭐가 없는 겁니까? 주어가 없는 거예요. 그죠? 자, 얘 뭐로 바꿀 수도 있겠어요? which로도 바꿀 수 있겠어요? 이거 뭐라고 불러요? 주격 관계 대명사요. 됐죠? 수년, 수십 년 또는 일생 동안을 자, 지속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보여줘요. 누가요? 인간이요. 그쵸? 인간은 다른 영장류 사이에서 특별하게 뭐 보여준다? 관계 보여준다. 됐죠? 자, 사냥 당연히 뭐에 중요하겠어요? 관계요. 자, meat from a large game animal comes in 자, quantities that exceed what a single hunter and his immediate family could possibly consume. 자, 전교 단어부터 우리가 이걸 갖다 뭐라 불러요? 사냥감 이렇게 불러요. 자, 뒤에 animal까지 있어요. 사냥감. 게임 진짜는 게임이 아니 옛날에 그 게임이 아닙니다. 자, quantity 양이라 했어요. 반대말 뭐라고 불렀죠? 반대말 이렇게 불렀죠. quality. 기억나요? 자, exceed 초과하다, 넘어서다. 됐습니까? 전 해석 와서 무조건 것 이렇게 전달했어요. 그죠? 됐죠? immediate 뭐랑 똑같았어요? instant. 어, 즉시, 즉각적인 뭐 이런 뜻이었어요. 됐어? 해석부터 갑니다. 자, 물, 어, 고기들인데 뭐로부터의 고기입니까? From a large game animal까지 여기까지 쓱 묶어 전명구 묶였네요. 큰 어떤 동물 사냥감. 예를 들어서 채비, 채윤이가 가서 촥 갖고 어? 혼자 가갖고 촥 칼로 빽! 맘모스를 잡았다. 뭐냐? 채윤이 혼자 맘모스 저, 저 등치 어떻게 먹어요, 그지? 어, 나 나눠 먹어야지. 자, 이런 고기는요, comes in 갖고 옵니다. 다시 한번 전명구인데 quantities. 자, 양을 갖고 오네. 묶어놓을게요. quantity 선행사로도 쓰여요. 그죠? 아까랑 똑같습니다. 어떤 양입니까? exceed 초과하는 양이네. 그지? 자, 뭐가 없습니까? 주어가 없네. that 뭐로 쓰였죠? 주격, 관계, 대명사야! 당연히 which로 잡힐 수 있겠어요. 그죠? 이제 다음 거는 그냥 훅 갈 거예요. 자, 우리 exceed에 끝났으니까 뭐 없는 거야? 선행사 없어요. 맞습니까? 자, 뒤에 보니까 a single hunter and his immediate family 까지 이렇게 주어고 could possibly consume. consume은 eat랑 똑같은 거, 소비하다, 먹다. 뭘 먹는지도 안 나왔어요. 그죠? 어차피 중간에 있는 possibly 지워봐요. 부사니까. 뭘 먹는지도 안 나왔어. 그죠? 먹는 것을 우리가 능가한대요. 요렇게 what 뭐로 쓰인 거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로 쓰인 거다. 얘도 매주마다 한 번씩 해드리고 있어요. 뭐로 바꿀 수 있겠다? The thing이나 things, which나 that으로 바꿀 수 있겠다. 그치? 자, 이만큼 문장이 목적을 역할하는 것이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꼭 어, 내신에서 못 맞추더라도 요번 기회에 이해합시다. 매주마다 한 번씩 나오는데 이해 못하면 그것도 좀 창피하잖아요. 이해하려고 노력 좀 해봅시다. 한 번에 안 되면 나 자꾸 여러 번 물어봅시다. 어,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쓱 가봅시다.
Furthermore, 더더군다나 hunting success is highly variable. A hunter who is successful one week might fail next. 자, furthermore, 더욱이란 뜻이고 부사니까 지울 겁니다. 자, 더욱이 자 사냥에 대한 어, 성공은 아까 선생님 다 알려준다며 알려줄 겁니다. highly부터 지워놓고요. 자, 지워놓고요. variable. 자, 뭐부터 온 겁니까? 버라이어티 쇼. 이것도 저랑 여러 번 얘기했어요. 그죠? 자, 무슨 쇼예요? 다양한 거라 했어요. 그죠? variable 굉장히 어, 다양한 변, 어, 변수의 다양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변수가 많아요. 굉장히 다양합니다. 자, 그게 무슨 다양한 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설명해 준 거야. 얘는 설명하겠다는 얘기야. A hunter. 자, 봐요. 한 사냥꾼이 있는데 어떤 사냥꾼? Who is successful one week. 한 주에 성공했던 사냥꾼이. 어, 주격 관계대명사네. 이제 설명 안 한다 그랬어요. 자, 한 사냥꾼은 성공했던 사냥꾼인데 might fail the next. 당연히 이 뒤에 week 숨어 있겠죠? 다음 주에는 실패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자, these conditions, 이러한 상태들은, 조건들은, 상태들은 말이야. 자, encourage, courage가 용기고 en은 강조하는 거라 했어요. encourage, 격려하다, 조장하다, 뭐 됐습니까? 격려하고 용기를 막 줄 겁니다. 자, 뭐에 대한 용기를 줍니까? Food sharing, 음식 공유에 대한 생각을 자꾸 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누구로부터? From hunting, 어, 전명구네요. 사냥하는 것으로부터. 아, 이렇게 내가 다 못 먹고 다음에는 내가 못 잡을 수 있으니까 어, 공유하면 되겠구나. The cost to a hunter of giving away meat he cannot eat immediately are low because 자, 봅시다. Because uh, he cannot consume all the meat himself and leftovers will soon spoil. 갑니다. 단어부터 가볼게요. 자, leftover는 뭐라고요? 남은 음식 이렇게 얘기해요. leftover 실제 남은 음식밖에 안 쓰여요. spoil 상하다, 아, 망하다, 상하다, 상하다 일 것 같아요, 여기서는. 자, 쓱 들어가 볼게요. 비용이에요. 자, 뭐에 대한 비용입니까? To a hunter, 이 어떤 사냥꾼이 말이야. 전명구예요. 자, of giving away. 자, meat. 자, 이 고기를 주는 것에 대한 비용은. 근데 어떤 고기인지 안 나왔어요. 뒤에 보니까 he cannot eat immediately. 아까 저 배웠던 거다, 그지? Immediately 어차피 instantly라는 어 부사였잖아요. 그죠? 뭘 먹었는지 안 나왔네. 뭘 못 먹었대요? 고기 못 먹었네. Meat와 he 사이에 뭐 들어가 있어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 which라든가 that 스르륵 잡힌 거 보이면 되지. 자, 그가 바로 못 먹었던 그런 어, 고기들은 말이에요. 자, 여기에 대한 비용은 저 cost에 대한 동사 여기 있는 거야. 그런 비용은 are low, 굉장히 낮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왜냐하면 말이야. He cannot consume. 걔 어차피 다 소비하거나 먹지 못했을 거거든. All the meat. 모든 고기를 갖다가 himself 그 스스로가 다 못 먹었을 거거든. And leftovers. 그리고 말이야. 이렇게 남은 음식들은 말이야. Will spoil. 어, 곧 상했을 거거든. 그러니까 나눠주는 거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잖아. 라고 들어오는 거죠. 자, the benefit.
Can be large, however. 하지만 자, 이득은 굉장히 컸을 겁니다. 까지만 해석해놓고 자, when those who are given his food return the generous favor later on when he has failed to get food for himself. 자, 이렇게 해놓고 가봅시다. 단어부터 체크. 자, 우리 benefit 정도는 알아요. advantage랑 똑같이 이득이에요. 그죠? 이런 이점은 can be large. 굉장히 컸을 겁니다. 그러나까지. 자, when 뭐 했을 때 those는 그냥 people이라 했어요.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인지 봅시다. 소로록 봅시다. 자, 어떤 사람들이 are given 주어짐을 당한 사람들이야. 그치? 그러니까 받은 사람들이야. 오, 내 음식 받은 사람, 주어짐 당한 사람들. 자, 그의 음식을 받은 사람들은 말이야. 아. 자, 뭐 한답니까? 이렇게 묶어놓을게요. Return the generous. 굉장히 호의로운, 굉장히 관대한 이런 뜻이에요. 호의롭고 관대한 어, 호의를 베풀 겁니다. Later on. 자, 이후에 말이야. When 언제 he has failed. 그가 실패했을 때. 내가 줬던 걸 실패했을 때. To get food. 음식 얻는 것을 for himself. 그 스스로가. 됐죠? 해석 들어오고. 자, 그러면 갑시다. 자, 얘는 어떻게 주어 없으니 주격 관계 대명사. 마지막에서 두 번째 문장입니다. 다 끝났어요. that으로 바꿔도 전혀 상관이 없겠네요. 자, 그럼 여기에 있는 when 뒤에 those가 주어. 자, 그 뒤에 있는 return이 동사. 자, the generous favor가 어, 목적어 man. Later on 부사입니다. 자, 뭐 했을 때 다시 한번 갈게요. He has failed. 그가 실패했을 때 말이야. 뭐 하는 거 실패했을 때 목적어네요. To get food. 음식을 얻는 것을 명사적 용법의 목적어다. 자, for himself. 그 스스로가 말이죠. In essence, 본질이란 뜻이지만 선생님한테 배운 사람들은 머릿속에 그냥 뭐만 넣어놓자 했어요. Importantly랑 똑같다. 중요하게도 그건 똑같은 거예요. 자, 중요하게도 hunters can store extra meat in the bodies of their friends and neighbors. 자, 이런 사냥꾼들은 말이야. can store 가게 좀 그만 찾고 동사는 뭐라고요? 저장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저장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추가적인 여분의 고기들을 말이야. 어디에다가? In the bodies. 몸 안에다. 누구의 몸? 그들의 친구와 그들의 이웃들의 몸 안에 저장해 놓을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내가 안 먹는 거 어, 애들한테 나눠주면 나중에 나한테 보답으로 주지 않을까? 가 이 글의 전부예요. 어렵지 않죠? 채윤아, 어렵지 않지, 그지? 자, 내가 왜 여기 요 십이, 십일부터는 하나씩밖에 안 가냐면 이게 잘 생각해봐요. 앞에는 사실 이십 번대 문제야. 니들 내가 안 해도 다 맞출 수 있는 거라고. 근데 내가 지금부터 스타트 가는 거는 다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육, 십칠, 어, 팔, 구 뭐 이런 데 문제일 거라고. 야, 니들 일 학년은 몇 강이 안 들어가? 이 학년은 십사 강이 안 들어가. 몇 강 안 들어가? 십팔 강이 안 들어간대요? 아, 이거 뭐 하나씩 안 들어가거든요, 학교들은. 어, 십팔 강이 안 들어간대. 십칠 강까지만 하면 되는 거냐, 그지? 그러니까 부탁이야. 지금부터 내가 삼십 번대를 하는 거라서 한 강씩 말고 천천히 갈 거야. 오래 안 걸려. 다시 반이면 끝납니다. 근데 지금 자, 부탁, 쉬기 전에 팔 번만 한번 읽어보고 쉬어. 알겠지? 쉬었다가 한 문제씩 정확히만 하고 가자. 할 때 집중, 정확히 짧고 굵게 팍 치자.